왜 유대인들은 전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데 노벨상 수상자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할까요? 오늘 영상에서는 민족이나 종교가 아닌 사고방식과 문화로서의 유대인의 지혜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지혜를 우리 인생과 공부, 자녀 교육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핵심은 단 하나, 지식이 아니라 생각하는 방식입니다. 유대 교육의 핵심은 질문입니다. 정답보다 질문하는 능력을 더 중요하게 보죠. 생각하는 힘은 하나의 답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. 우리도 왜, 를 한 번 더 붙여보는 습관을 가져봅시다. 유대인에게 교육은 빼앗길 수 없는 최고의 자산이며 돈은 목적이 아닌 도구입니다. 평생 써먹을 능력에 투자하고 돈을 감정이 아닌 시스템으로 이해하는 태도, 이것이 바로 그들의 지혜입니다. 그들에게 실패는 낙오가 아닌 데이터입니다. 실패를 분석하고 다음 시도를 더 빨리 준비하죠. 또한 혼자가 아닌 공동체 중심의 문화를 가집니다. 정보와 기회를 나누며 신뢰를 쌓아갑니다. 마지막으로 그들은 기록하고 남깁니다. 탈무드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. 질문하고 배우고 기록하고 연결하는 것. 이것이 바로 수천 년을 이어온 유대인 지혜의 핵심이며 우리 모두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습관입니다.
구독 버튼 한 번, 좋아요 한 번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톡 하면 새 영상 올라올 때 바로 만나실 수 있어요. 여러분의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